여보, 이제 정말 어떻게 해야 해? 매달 백팔십만 원씩 나가는데 언제까지 버틸 수 있어? 모르겠어. 정말 모르겠어. 육억 팔천만 원 주고 산 집이 사억도 안 된다니. 송도 H스테이. 백십 대 일 경쟁률을 뚫고 당첨됐을 때는 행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행운이 어떻게 인생 최악의 선택이 됐을까요? 저는 올해로 오십육 세가 된 자영업자입니다. 이십 년 넘게 작은 인쇄소를 운영하며 평범하게 살아왔습니다. 큰 욕심 없이 가족 먹여 살리고 아이들 대학 보내는 것이 목표였던 그런 평범한 사람이었죠. 이천이십 년 가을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세상이 뒤바뀌고 있던 그 시기에 부동산 시장은 오히려 더욱 뜨거워지고 있었습니다. 집값이 하루가 다르게 오르는 것을 보며 불안한 마음이 들었죠. 제 나이 오십 대 중반, 아이들은 이제 성인이 됐고 본격적으로 노후를 준비해야 할 시점이었습니다. 인쇄소 일은 갈수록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종이로 인쇄하는 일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거든요. 언제까지 이 일을 할 수 있을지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절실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으로 노후 대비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생각이요. 그러던 어느 날 지인으로부터 송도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송도가 제이의 강남이 될 거라더라. 거기 새로운 분양이 나온다는데 한번 알아봐. 송도 국제업무단지라고 하면 인천 앞바다를 매립해서 만든 신도시 아닙니까? 국제공항도 가깝고 외국계 기업들도 많이 들어온다고 하니 미래가 밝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함께 송도로 향했습니다. 가보니 정말 깨끗하고 현대적인 도시더군요. 높은 빌딩들이 줄지어 서 있고 넓은 도로와 공원들이 잘 조성돼 있었습니다. 여기라면 정말 가능성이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분양사무소에 도착하니 사람들로 북적이었습니다. 상담 받으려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을 정도였어요. 상담 직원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H스테이라는 새로운 개념의 생활 숙박시설입니다. 거주도 가능하고 숙박업으로 운영할 수도 있어요. 송도 최고 입지에 들어서는 프리미엄 상품입니다. 생활 숙박시설이요? 그게 뭔가요? 쉽게 말해서 집처럼 살 수도 있고 호텔처럼 운영할 수도 있는 겁니다. 실거주도 가능하고 전입신고도 할 수 있어요. 투자 목적으로 사셔서 임대를 놓으면 월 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 말에 귀가 솔깃했습니다. 집값이 계속 오르는 상황에서 월세 수익까지 얻을 수 있다니요. 육억 팔천만 원이라는 분양가가 부담스럽긴 했지만 송도 입지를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어 보였습니다. 대출은 얼마까지 가능한가요? 저희가 제휴은행과 연결해 드릴게요.
칠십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준비해야 할 자기 자본은 이억 정도였습니다. 물론 리스크는 있었지만 송도라는 프리미엄 입지, 그리고 실거주도 가능하다는 점이 안전장치로 느껴졌습니다. 경쟁률이 어떻게 되나요? 지금까지 접수 상황을 보면 백십 대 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인기가 좋아서요. 백십 대 일이라니 정말 대단한 경쟁률이었습니다. 그만큼 좋은 상품이라는 뜻 아닌가요? 더 늦으면 기회를 놓칠 것 같다는 조급함이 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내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보, 어떻게 생각해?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기회인 것 같은데. 글쎄요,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그리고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해본 적이 있나요? 아내의 걱정이 이해됐습니다. 하지만 계속 이대로 있을 수는 없다는 생각이 더 컸어요. 지금 집값이 이렇게 오르는데 가만히 있으면 더 뒤처질 거야. 송도는 앞으로 더 발전할 곳이고 실거주도 가능하다니까 안전하잖아. 며칠을 고민한 끝에 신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인생에서 이런 기회가 몇 번이나 올까 싶었거든요. 분양 신청서를 작성하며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당첨만 되면 내 인생도 달라질 수 있겠다는 기대감이 컸죠. 그리고 일주일 후 드디어 당첨 통보를 받았습니다. 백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당첨된 겁니다. 그 순간 정말 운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역시 열심히 살다 보니까 좋은 일이 생기는구나. 계약서를 받아보니 여러 조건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생활 숙박시설이라는 용도, 숙박업 신고 가능, 실거주 가능 등등. 당시엔 그냥 아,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구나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세부적인 법적 제약이나 규제에 대해서는 깊이 알아보지 않았어요. 계약금 육천만 원을 치르고 대출 승인도 받았습니다. 사억 팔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했으니 자기 자본 이억만 있으면 됐죠. 인쇄소 건물을 담보로 잡고 평생 모은 예금까지 털어서 겨우 마련한 돈이었습니다. 이 년 반 후면 입주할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 년 반이라는 시간이 길게 느껴지긴 했지만 그동안 더 집값이 오를 거라 생각하니 오히려 좋았습니다. 준공되고 입주할 때쯤이면 분양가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팔 수도 있을 거라는 기대를 했거든요. 계약을 마치고 나오면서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송도에 집 한 채 생겼어. 정말 잘 된 것 같지 않아? 아내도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신이 결정한 거니까 믿어볼게요. 정말 잘 되면 좋겠어요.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도 설렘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송도 H스테이 육억 팔천만 원짜리 내 집, 월세 수익 백오십만 원, 미래의 시세 차익까지 모든 것이 장밋빛으로 보였죠. 하지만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이 선택이 제 인생에 어떤 시련을 가져다 줄지를, 생활 숙박시설이라는 용도가 얼마나 복잡한 규제로 얽혀 있는지를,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정부가 어떤 방침을 발표할지를, 그 모든 것들을 모른 채 저는 그저 행복한 마음으로 이 년 반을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매달 중도금을 납부하면서도 곧 내 인생이 달라질 거야 라는 희망으로 버텼던 그 시간들, 지금 생각해보면 폭풍전의 고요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계약을 마치고 몇 달이 지나면서 저는 매일 부동산 뉴스를 확인하는 것이 일과가 됐습니다. 송도 관련 소식이라도 나오면 꼼꼼히 읽어봤죠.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다는 기사를 볼 때마다 역시 잘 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봄 뜻밖의 소식을 접하게 됐습니다. 정부에서 생활숙박시설에 대한 새로운 방침을 발표한 것입니다. 실거주를 금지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처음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여보, 이게 무슨 소리야? 분양받을 때 실거주 가능하다고 했잖아. 분양사무소에 급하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희가 계약할 때는 실거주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지금 뉴스를 보니까 금지된다고 나오네요. 아, 그건 정부 방침이 바뀐 거라서요. 저희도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다만 숙박업으로 운영하시면 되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큰 문제가 없다고요? 제가 기대했던 건 필요할 때 실거주도 하고 평소엔 임대를 놓는 것이었는데 이제 오직 숙박업으로만 써야 한다니요. 갑자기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인터넷 카페에서 H스테이 관련 정보를 찾아보다가 다른 투자자들의 글을 보게 됐어요. H스테이 망했다. 생활 숙박시설 규제 강화, 실거주 금지 확정 같은 제목들이 가득했습니다. 한 투자자는 이렇게 썼더군요. 전 벌써 매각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실거주가 안 되면 투자 가치가 반토막 나는 거 아닌가요? 다른 사람도 댓글을 달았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분양받을 때 설명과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제서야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저만 당황하는 게 아니었어요. H스테이를 분양받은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상황에 처한 거였습니다.
밤잠을 이루지 못하며 인터넷을 뒤져봤습니다. 생활 숙박시설이라는 용도가 얼마나 복잡한 규제로 얽혀 있는지 그때서야 알게 됐어요. 숙박업 신고를 해야 하고 건축법상 제약도 많고 지방세도 일반 주택과 다르게 부과된다는 것들을 말이죠. 내가 뭘 산 거지? 자꾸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양받을 때는 이런 복잡한 이야기는 전혀 들어보지 못했거든요. 그저 실거주 가능하고 월세 수익도 좋다는 달콤한 말만 들었을 뿐이었어요. 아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여보, 정말 괜찮을까요? 취소할 수는 없나요? 이미 계약금과 중도금을 상당 부분 납부한 상황이었습니다. 취소하면 위약금을 물어야 하고 그동안 낸 돈도 일부는 날아갈 판이었죠. 아직 준공되지도 않았으니까 조금 더 지켜보자. 어떻게든 방법이 있을 거야. 하지만 속으로는 불안함이 계속 커져갔습니다. 매달 중도금을 내면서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 싶었어요. 그래도 이미 여기까지 온 상황에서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 년 반을 기다린 끝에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설렘 반 걱정 반으로 H스테이를 처음 보러 갔죠. 외관은 정말 멋있었습니다. 삼십 층 높이의 모던한 건물이 송도 스카이라인에 우뚝 서 있더군요. 하지만 안으로 들어가니 이상했습니다. 로비는 텅 비어 있고 사람들이 거의 보이지 않았어요. 아직 입주 초기라서 그런가 싶었는데 관리사무소 직원에게 물어보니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전체 칠백삼십 실 중에 아직 입주한 곳이 팔 퍼센트도 안 됩니다. 대부분 투자 목적으로 사신 분들인데 실제로 들어와서 사시는 분은 거의 없어요. 팔 퍼센트요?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었습니다. 분양받을 때는 워낙 인기가 좋다고 했는데 정작 입주는 이 정도밖에 안 된다니요. 제가 산 이십칠 평 원룸을 처음 봤을 때의 기분은 착잡했습니다. 인테리어는 깔끔했지만 뭔가 호텔 같은 느낌이었어요. 집이라기보다는 숙박시설이라는 게 확실히 느껴졌죠. 창밖으로 보이는 송도 풍경은 멋있었지만 그것만으로는 위안이 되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임대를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분양받을 때 월 백오십만 원 수익을 기대한다고 했으니까 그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를 몇 군데 다녀봤는데 반응이 시원치 않았어요. H스테이요? 저희는 잘 안 받아요. 워낙 물건이 많이 나와 있어서 임차인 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H스테이를 분양받은 사람들 대부분이 저처럼 임대를 내놓고 있다는 것을요. 공급은 많은데 수요는 제한적이니 임대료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몇 달을 기다린 끝에 겨우 임차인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월세는 백삼십만 원이었어요. 기대했던 백오십만 원보다 이십만 원이나 적었죠. 그나마 이것도 운이 좋은 편이라고 했습니다. 다른 분들은 더 낮은 가격에 내놓아도 임차인을 못 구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월세 백삼십만 원에서 관리비 오십만 원을 빼면 실제 수입은 팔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대출이자만 월 백팔십만 원이었어요. 매달 백만 원씩 적자가 나는 구조였습니다. 이게 무슨 투자인가 싶었죠. 더 절망적인 건 매매 시장이었습니다. H스테이 매물들이 시장에 넘쳐났는데 거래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어요. 육억 팔천만 원에 분양받은 제 집을 오억에 내놓아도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한 중개업소 사장님이 솔직하게 말해주더군요. H스테이는 지금 거의 마비 상태예요. 실거주가 안 되니까 일반 사람들은 관심이 없고 투자자들도 수익성이 떨어지니까 안 사려고 하죠. 설상가상으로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이행강제금까지 부과된다고 하니 누가 사겠어요. 이행강제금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었을 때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알아보니 생활숙박시설을 실거주 목적으로 사용하면 매년 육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 벌금을 물어야 한다는 거였어요. 이천이십칠 년부터 본격 시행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숙박업으로 신고하면 되잖아요. 그것도 쉽지 않아요. 숙박업 허가 받으려면 까다로운 조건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숙박업을 운영한다 해도 수익성이 보장되는 건 아니에요. 점점 벼랑 끝으로 몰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실거주도 안 되고 임대 수익도 적자고 매각도 안 되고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벌금까지 물어야 하고 도대체 출구가 어디에 있는 건지 알 수 없었어요. 인터넷 카페의 분위기도 점점 절망적으로 변해갔습니다. H스테이 집단 소송 준비, 분양사 사기 고발, 개인회생 신청 같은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어떤 분은 전 재산을 잃었습니다. 가족들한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소연하기도 했습니다. 저도 비슷한 심정이었습니다. 평생 모은 돈 이억에 대출 사억 팔천만 원까지 합쳐서 총 육억 팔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지금 시세는 사억 오천만 원 정도로 떨어져 있었거든요. 매각하면 이억 삼천만 원의 손실이 확정되는 상황이었죠. 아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여보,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대로 계속 버틸 수 있을까요? 매달 백팔십만 원씩 대출이자가 나가고 있었습니다. 인쇄소 수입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이었어요. 제 통장 잔고는 점점 줄어들고 있었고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더욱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H스테이의 용도 변경 가능성이 완전히 막혔다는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오피스텔로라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송도 지구단위 계획상 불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온 거죠. 지구단위 계획이 뭔가요? 쉽게 말해서 그 지역의 용도를 정해놓은 계획인데 H스테이가 들어선 곳은 숙박시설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게 묶여 있어요. 오피스텔이나 일반 주거시설로 바꾸려면 이 계획부터 변경해야 하는데 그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마지막 희망마저 사라진 순간이었습니다. 용도 변경이 안 된다면 영원히 생활 숙박시설로만 써야 한다는 뜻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실거주 시 매년 거액의 벌금까지 물어야 하고요. 어느 날 밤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분양받을 때 제공받은 자료들을 다시 꺼내서 살펴봤어요. 분명히 실거주 가능, 전입신고 가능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모든 게 달라져 있었죠. 변호사 상담도 받아봤습니다. 분양 당시와 달라진 점들을 근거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정부 정책 변경에 따른 것이고 계약서상에도 관련 법령 변경 시 그에 따른다는 조항이 있을 거예요. 승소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다. 집단 소송에 참여하는 것도 고려해 봤지만 시간도 오래 걸리고 결과도 불확실했습니다. 그 사이에 대출이자는 계속 나가고 있었고 제 경제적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었어요. 다른 투자자들과 만나서 이야기해봐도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어떤 분은 벌써 개인회생 신청했어요. 더 이상은 못 버티겠더라고요 라고 말했고 또 다른 분은 전세자금 대출까지 받아서 H스테이 산 건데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소연했습니다. 매일매일이 고통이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오늘도 육만 원씩 이자가 나간다는 것이었어요. 하루 대출이자가 육만 원 정도 되거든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돈이 줄어드는 상황이었습니다. 인쇄소 일에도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손님이 와서 인쇄 주문을 해도 머릿속은 온통 H스테이 생각뿐이었어요. 이 일로 번 돈도 결국 대출이자로 나갈 텐데 라는 생각이 들면 일할 의욕도 사라졌습니다. 아내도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처음에는 제 결정을 믿는다고 했지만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었죠. 밤에 잠들기 전에 한숨 쉬는 소리가 들릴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성급하게 결정한 것 같아. 이미 지나간 일인데 뭘. 그래도 방법을 찾아야죠. 하지만 방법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매각하자니 손실이 너무 크고 그대로 가지고 있자니 매달 적자가 누적되고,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이행강제금까지 부과될 예정이었어요. 경매로 넘어간 H스테이들의 낙찰가를 확인해 봤더니 더욱 절망적이었습니다. 분양가의 육십 칠십 퍼센트 수준에서 낙찰되고 있었어요. 제 경우로 치면 사억 원대에서 팔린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손실은 이억 팔천만 원까지 늘어나는 거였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접어들면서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매달 대출이자 백팔십만 원의 관리비까지 합치면 월 이백삼십만 원이 나가는데 임대 수입은 팔십만 원밖에 안 됐거든요. 매달 백오십만 원씩 적자가 나는 상황을 언제까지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결국 매각을 결심했습니다. 이억 삼천만 원의 손실을 감수하고라도 더 큰 손실을 막아야겠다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막상 매물을 내놓아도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H스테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사람들이 고개를 젓더군요. 이천이십사 년 말이 되어서야 간신히 매수자를 찾았습니다. 사억 오천만 원에 팔기로 했어요. 분양가 육억 팔천만 원에서 이억 삼천만 원 손실이 확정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으면서 손이 떨렸습니다. 평생 모은 돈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기분이었거든요. 매수자는 삼십 대 초반의 젊은 투자자였습니다. H스테이가 이렇게 싸게 나올 줄 몰랐어요. 앞으로 규제가 풀릴 수도 있잖아요. 저는 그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젊은 분 진짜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이 집이 정말 집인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무슨 말씀인가요? 이게 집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숙박시설이에요. 법적으로 살 수 없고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거액의 벌금까지 나와요. 제가 이 년 넘게 경험해 본 결과예요. 하지만 그는 제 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래도 송도 입지는 좋잖아요. 언젠가는 규제가 바뀔 거라고 생각해요. 젊은이의 자신감이 부러우면서도 안타까웠습니다. 제가 이 년 전에 똑같은 생각을 했었거든요. 송도니까 괜찮을 거야. 언젠가는 좋아질 거야 라고 말이에요. 잔금을 받고 H스테이 열쇠를 넘겨주던 날, 마지막으로 그 집을 둘러봤습니다. 깨끗한 인테리어, 넓은 창으로 보이는 송도 풍경. 처음 봤을 때는 그렇게 멋있어 보였는데 이제는 그저 씁쓸하기만 했어요. 여보, 이제 정말 끝났네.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도 고개를 끄덕였죠. 끝이었습니다. 이억 삼천만 원의 손실과 함께 제 인생 최악의 투자가 막을 내린 거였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계산해 봤습니다. 매각 대금 사억 오천만 원에서 대출 원금 사억 팔천만 원을 갚으면 삼천만 원이 부족했어요. 그 돈은 제가 따로 마련해서 갚아야 했습니다.
결국 평생 모은 돈 이억과 추가로 삼천만 원까지 더해서 총 이억 삼천만 원을 잃은 셈이었죠. 대출을 모두 정리하고 나니 마음 한편이 후련했습니다. 더 이상 매달 백팔십만 원씩 이자를 낼 필요가 없어졌으니까요. 하지만 손실의 크기는 여전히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이억 삼천만 원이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인쇄소로 돌아와서 일상을 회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어요. H스테이 투자 실패가 제 자존감에 큰 타격을 줬거든요. 내가 뭘 그리 잘한다고 투자를 했을까라는 자책감이 계속 들었습니다. 아내는 그런 저를 위로해 주려고 애썼습니다. 여보, 우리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다른 분들도 다 똑같은 상황이고, 그리고 건강하잖아요. 다시 시작하면 되죠. 맞는 말이었습니다. 인터넷 카페를 보면 저보다 더 심각한 상황에 처한 분들이 많았거든요. 어떤 분은 전세자금 대출까지 받아서 투자했다가 집까지 잃을 위기에 처했고, 또 어떤 분은 개인회생을 신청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 카페에 제 이야기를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더군요. 저도 똑같습니다. 정말 힘들죠라는 댓글들을 보면서 혼자가 아니라는 위안을 얻었어요. 특히 H스테이 투자를 고민하고 있다는 분들에게는 꼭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게 정말 집인지 스스로 확인해 보십시오. 실거주가 가능한 건지, 나중에 어떤 규제가 따르는지, 매각할 때 시장성은 있는 건지, 분양사 말만 믿지 마시고 직접 알아보세요. 지금 돌이켜보면 제가 범한 실수는 명확합니다. 첫째, 경험 없는 분야에 무리한 투자를 했다는 것. 저는 부동산 투자 경험이 전혀 없었는데 육억 팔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한 번에 투자했어요. 이건 정말 무모한 일이었습니다. 둘째, 생활숙박시설이라는 용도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지 않았다는 것. 분양사에서 실거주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냥 믿었어요. 관련 법령이나 규제에 대해서는 전혀 확인하지 않았죠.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셋째, 대출을 너무 많이 받았다는 것. 전체 투자금의 칠십 퍼센트를 대출로 조달했는데 이렇게 되면 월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임대 수익으로 대출 이자를 감당할 수 없는 구조였던 거죠. 넷째, 투자 지역의 특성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는 것. 송도는 아직 개발이 진행 중인 신도시라서 실거주 인구가 많지 않았어요. 그런 곳에서 생활숙박시설의 수요가 얼마나 될지 충분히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다섯째, 출구 전략이 없었다는 것.
만약 투자가 잘못됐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이 전혀 없었어요. 그저 잘 될 거야 라는 막연한 기대만 가지고 있었죠. 이런 실수들을 깨닫고 나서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그때 좀 더 신중했다면, 좀 더 공부했다면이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하지만 이미 지나간 일을 후회해봐야 소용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대신 앞으로는 절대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경험 없는 분야에는 투자하지 않기, 대출은 최소화하기, 철저한 사전조사하기, 이런 원칙들을 마음속에 새겼어요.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되면서 저는 새로운 각오를 다졌습니다. H스테이 투자 실패로 이억 삼천만 원을 잃었지만 아직 인쇄소가 있고 건강도 있어요. 오십육 세라는 나이가 늦은 건 아니니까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앞으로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무리한 투자는 하지 않기로 했어요. 대신 인쇄소 사업에 집중해서 안정적인 수입을 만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노후 자금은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생활은 할 수 있는 수준이었거든요. 가끔 H스테이가 들어선 송도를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 높은 건물을 올려다보면 복잡한 감정이 듭니다. 분노도 있고 후회도 있고 아쉬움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받아들였습니다. 제 인생의 한 페이지였고 값비싼 교훈이었다고 말이에요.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비슷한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정말 집인지 스스로 확인해 보십시오. 분양사나 중개업소의 달콤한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관련 법령과 규제를 직접 알아보세요. 그리고 최악의 경우를 가정해서 그래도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투자는 욕심이 아니라 신중함이 필요한 일입니다. 저는 그걸 너무 늦게 배웠어요. 여러분은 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도 H스테이 관련 뉴스가 나올 때마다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혹시 규제가 완화되거나 용도 변경이 가능해질까 하는 희망 때문이에요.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정부 정책이 한번 정해지면 쉽게 바뀌지 않으니까요. 저와 같은 피해를 입은 분들이 수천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모두들 저처럼 열심히 살아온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그분들의 아픔과 상처가 하루빨리 치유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노후 금융 이야기 채널은 기막힌 사연과 알찬 금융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